질러주는 패스 연결.
들어갔어요. 이런 골이 들어가면 정말 그야말로 예술 아니겠습니까?
오른발 슛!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크로스 올라갑니다. 멋진 차단인데요. 아, 수비 피지컬이 좋습니다. 골 공간 좀 밀어줬습니다. 강력한 태클. 잘 넣어줍니다. 완벽한 차단.
아, 이거는 내가 한번 직접 해결하겠다 이런 의미를 보여줬어요.
네. 다 맞고요.
들어갔어요, 이게.
공격수라면 이런 욕심쯤은 내야죠. 들어갔어요. 슛!
들어갔어요.
완벽한 찬스.
아, 발등에서 떠난 공이 상당히 우아하게 이제 골네트를 흔들었어요.
야, 뭐.
실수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잘 넘겨줍니다.
야, 이거 뭐 슈퍼골입니다.
네.
네.
수비수가 읽었습니다. 강력한 태클. 완벽한 찬스. 정확한 태클. 자, 위치 좋은데요.
엄청난 골입니다.
이것이 들어가는군요.
아, 이건
코너킥 올립니다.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크로스 올라갑니다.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들어갔어요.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슛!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사랑하는 어시스트와 골이 나옵니다.
네.